안녕하세요. 아카바레이지입니다. 네, 목소리가 잘 안 들리죠? 네, 사실 뭐 목이 아프거나 뭐 어디 아파서 그런 게 아니고요. 지금 오밤중에 저의 덱을 지금 다 짰거든요. 네, 오랜만에 덱 소개도 할 겸 이렇게 늦은 밤에 카메라의 셔터를 눌러가지고 지금 저의 가족들은 다 자고 있어서 이렇게 지금 낮은 목소리의 톤으로 지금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네, 제가 영상 덱 속의 영상을 올리는 것도 좀 됐죠. 네, 항상 저는 뭐 서치 영상이라든지 아니면은 뭐 유희왕과 관련된 굿즈를 개봉하는 그런 후기 정도의 그런 영상들만 올려가지고 여러분들께서 레이지 하면은 아, 서치하는 그런 유튜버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는 것 같아서 이렇게 좀 다양한 방면으로 또 영상을 찍기 위해서 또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어요. 정말 덱 소개하는 것도 참 오랜만이죠. 네, 오늘 정말 힘들게 만들었고요. 수정을 많이 했죠, 수정을. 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덱은요, 방해꾼 소스와 ABC 소스와 결합한, 왜 새로운 나와? <laughs> 바로 방해꾼 ABC 덱입니다. 네, ABC deck, 여전히 계속 쓰고 있는데요. <laughs> 네, 얼마 전에 제가 이제 ABC 소스와 이제 엑스트라 덱에 있는 트로이미어 소스를 결합하여서 이제 트로이미어 ABC 덱을 소개해드린 적이 있었죠. 네, 이제 엑스트라 링크를 노려가지고 완전 상대방의 어떤 전략이라든지 그런 거를 다 먹통시키고 또 뭐 상대방의 엑스트라 몬스터 존도 완전히 막아버리면서 이제 거의 one turn kill급에 가깝게 그렇게 영상을 찍게 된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조회수도 보니까 그때 꽤 높은 것 같아가지고 네, 이 덱을 좀 소개하고 싶기도 했어요. 하지만 2019년이죠. 19년인지 기억이 잘 안 나는데 파이어월 드래곤이 금지가 먹으면서 네, 저의 그 트로이미어 ABC deck도 이제 무너졌었죠. 뭐 대부분의 덱들이 파이어월 드래곤으로 인해서 이제 좀 많이 덱을 좀 교체하는 그런 상황이 오게 됐는데, 네, 물론 저도 파이어월 금지 먹었을 때 좀 멘붕에 빠지기도 했어요. 아, 트로이미어 ABC deck 정말 셌는데 폐기 처분해야 될까? 네, 그렇게 좀 고민을 하다가 이제 ABC 덱을 그래도 살리고 싶어서 좀 다른 어떤 유튜버의 그런 채널에 들어가가지고 ABC 덱을 쓰시는 분을 봤는데 방해꾼 소스와 이제 결합을 하여서 쓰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네, 뭐 눈으로 보기에는 정말 괜찮은 전략이었고 심지어 또 엑스트라 링크까지 네, 이렇게 전개를 할 수 있어가지고 네, 저도 순간 이 덱을 짜야겠구나 생각하고 얼른 짜봤습니다. 네, 어쨌든 방해꾼 ABC 덱을 짠 계기는 여기까지 설명하고요. 네, 본격적으로 저의 덱을 한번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선 이 덱은 몬스터의 비중이 좀 많아요. 네, 마법 함정 카드에 비해서 몬스터 카드가 좀 많이 차지하고 있죠. 네, 아무래도 이제 좀 메인 카드들과 좀 방어 카드들이 좀 많이 결합을 해야 되기 때문에 몬스터 카드를 좀 많이 사용한 것 같아요. 어쨌든 이제 메인 덱부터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선 메인 덱의 몬스터 카드들부터 추출을 해봤어요. 네, 화면이 좀 흐리게 나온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왜냐면은 핸드폰도 물론 약정 끝난 대로 계속 쓰고 있는 데다가 지금 제가 포커스 모드를 깜빡하고 못 눌렀어요. <laughs> 네, 뭐 그래도 그림만 보시면은 다 알 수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하기 때문에 네, 양해 구합니다. 우선은 증식의 쥐 3장, 그 다음에 토치 골렘 1장, 방해꾼 옐로우, 그린, 블랙 삼형제죠. 2장씩, 그다음 방해꾼 레드 2장, 방해꾼 블루 3장, 암드 드래곤 레벨 3 2장, 그리고 A 어설트 코어, B 드래곤 버스터 드레이크, C 크래쉬 와이반 이렇게 있습니다. 우선은 증식의 쥐 같은 경우에는 좀 패를 불리기 위해서 네, 이게 좀 패를 다 소모하는 경우도 많아요. 그래가지고 증식의 쥐 3장 풀 투입했고, 토치 골렘 같은 경우에는 만일을 대비해서 좀 남는 것 같아가지고 또 한 장 넣어봤고, 아마 제가 이렇게 많이 굴려봤는데 방해꾼 시리즈 중에서는 이 블루가 가장 큰 역할을 해요. 여기서 끊기면은 전개를 못해요. 그 다음에 레드 같은 경우에도 이제 좀 이제 필드를 꽉 채우기 위해서 레드를 2장 넣어봤고, 그 다음에는 이렇게 좀 필요한 카드들인 것 같아가지고 이렇게 2장씩 넣어봤고요. 그 다음 당연히 A, B, C가 있어야 되는데 저는 한 장 정도가 가장 양호한 것 같아가지고 이렇게 뭐 2장, 3장 아닌 한 장씩만 넣어봤습니다. 네, 다음은 또 이어서 남은 몬스터 카드들을 소개해 보도록 할게요. 레스큐캣 2장, 하루 우라라 1장, 유령토끼 3장, 트롤 로크버드 2장, 이펙트 벨러 1장입니다. 레스큐캣 같은 거는 이제 야수족이라서 이제 방해꾼 몬스터들도 야수족이거든요. 그래서 같이 이제 좀 전개를 해가지고 이렇게 전개하기 위해서 또 필요한 카드라고 보면 돼요. 그 다음에 그 이후에 패트랩인데 지금 우라라가 지금 한 장이 부족해요. 그래가지고 한 장 대신에 이펙트 벨러를 대신 쓰고 있는데, 제가 일부러 지금 만약에 우라라가 한 장 더 있더라도 저는 벨러를 지금 사용했을 것 같아요. 이유는 제가 나중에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마법카드입니다. 방해꾼 매칭 3장, 방해꾼 개조 1장, 방해꾼 매직 1장, 무덤의 지명자 2장입니다. 이것도 나중에 제가 그 전개 영상 보여드리면서 제가 하나하나씩 효과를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지금 여기서 딱히 설명할 게 없네요.
다음은 함정카드예요. 무한포영 2장, 기랑승부 1장, 방해꾼 파티 2장입니다. 무한포영과 기랑승부는 당연히 방어카드로 지금 채용을 해서 저의 방해꾼 ABC 덱에 사용 중이고요. 방해꾼 파티도 나중에 자세하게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다음은 엑스트라 덱 소개해 보도록 할게요. 예, 지금 제가 봐도 화질이 지금 정말 안 좋은데 좀 일단 죄송하다는 말씀 드리고요. 이게 왜냐면은 제가 지금 생각해보니까 지금 3중 프텍이거든요. 이게 프텍을 많이 낄수록 화질이 좀 안 보이는 경향이 있어요. 이렇게 좀 가까이 해도 살짝 보이긴 하는데 좀 프텍이 좀 안 좋아서 그런가 어쨌든 좀 죄송하다는 말씀 드리고요. 일단 그림만 봐서라도 이해하실 수 있을 거라고 저는 그렇게 믿습니다. 일단은 엑스트라 덱이고요. ABC 드래곤 버스터 1장, 링크 스파이더 1장, 링크 리버 1장, 프록시 드래곤 1장, 아카식 매지션 1장, 시큐리티 드래곤 1장, 언더클락 테이커 1장, 트로이메어 피닉스 2장, 트로이메어 이거 뭐였죠? 케르베로스 1장, 그 다음에 트로이메어 유니콘 1장, 트라이게이트 위저드 1장, 바렐로드 드래곤 1장, 바렐 스워드 드래곤 1장, 마지막으로 세룡사 스컬데드 1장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아카식 매지션과 시큐리티 드래곤은 뭐 다들 아시죠? 아까 전에 토치골렘 보셨듯이 토치골렘 효과로 인해서 이제 이렇게 좀 전개하는 그런 또 패턴이 있는데, 네, 그때는 그 패턴도 당연히 파이어월 드래곤이 필요한 걸로 알고 있어요. 하지만 저는 뭐 방어용으로 쓴다든지 아니면은 뭐 만일에 이제 급한 경우에는 뭐 이 토치골렘 한 장만으로도 전개를 할 수 있는 방법이 또 따로 있기 때문에 이렇게 지금 토치골렘은 저의 방해꾼 ABC 덱에 쓰고 있습니다. 뭐 일본에서 또 시큐리티 드래곤 이거 일본에서 한 거거든요. 네. 일본에서 와가지고 지금 그냥 소장으로 두기에는 좀 아까울 것 같아가지고 지금 한번 투입을 시켜봤고요. 좀 비중은 정말 그래도 괜찮게 그래도 잡아놓은 것 같아요. 링크 2가 좀 많긴 한데 그래도 네, 뭐 쓰는 데는 문제가 없는 것 같습니다. 네, 이제부터 덱 전개 영상을 보여드릴 건데요. 엑스트라 링크 그 전개법을 제가 보여드릴 거예요. 근데 지금 시간상 제가 이제 좀 자야 될 시간인 것 같아서 지금 그냥 빨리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예를 들어서 사기패라고 잡힌 그 과정에서 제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지금 너무 늦어가지고 저도 내일 지금 기숙사 알아보러 가야 돼가지고 죄송하지만 지금 빨리 하도록 할게요. 사기패를 일단은 좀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이렇게 안 잡혀도 돼요. 왜냐면은 뭐 그래도 나름 방식이 다 있기 때문에 이렇게 섞지 않겠습니다. 네, 이렇게 패가 잡혔다고 하고 제가 섞는 거는 일단 사양할게요. 지금 졸렵기도 하고 숙제도 좀 해야 되고 해서.
이렇게 패가 잡혔다고 칠게요. 네. 뭐 지금 여기서부터 지금 아무리 그래도 사기패라도 그렇지 지금 시작부터 무한포용 무더배 지명제를 하는 거 아니냐. 저는 그런 거 절대 상관없고요. 이 두 장은 그냥 방어용으로 쓰는 거예요. 네, 방어용으로 이렇게 후공이 좋거든요. 또 후공이라서 패가 6장인 거예요. 이 덱은 후공이 좋습니다. 후공이라고 가정하에 이 두 장은 이제 그냥 방어용으로 쓰시고요. 이 4장으로 한번 해볼 거예요. 일단은 이 두 장은 나중에 거의 마지막에 필살기로 쓰는 게 좋아요. 자, 일단 해보도록 할게요. 일단 이 귀여운 레스큐 캣을 일반 소환이요. 레스큐 캣의 효과로 이 카드를 릴리즈하고 덱에서 그 레벨 3 이하의 야수종 몬스터 2장을 소환할 수 있어요. 네, 캣 릴리즈를 해서 이제 저는 방해꾼 블루를 2장 소환할게요. 이 방해꾼 블루가 어떻게 보면 이 덱의 틀이라고 볼 수 있어요. 자, 여기서 공격을 해야 돼요. 공격력 0인데 공격을 해요? 네, 그냥 하세요. 자, 상대가 뭐 이 카드가 지금 여기 제 진용 덱에서 지금 뺀 건데 상대가 뭐 이 카드가 있다 치고 그냥 데미지를 받더라도 치세요. 둘 다 쳐요. 둘 다 쳤을 때 블루의 효과가 적용이 돼요. 이 카드가 이제 전투에 의해서 파괴 데미지를 보였을 때 자신의 덱에서 방해꾼이라는 이름이 붙은 카드 2장까지 가져올 수 있어요. 그러면은 둘 다 파괴되면은 데미지를 좀 받더라도 방해꾼 관련된 카드를 4장이나 서치할 수 있어요. 자, 빠르게 한번 가볼게요. 제가 필요한 카드는 이 매칭 2장과 이 개조와 매직만 있으면 됩니다. 자, 그러면 패가 벌써 7장씩이나 불었네요. 자, 여기서 한번 해볼게요. 뭐 이거는 이제 그냥 치우도록 하겠습니다. 그래가지고 후공을 하는 거예요. 이 블루 때문에. 아, 잠시만요. 제가 좀 자세가 좀 잘못된 것 같아서. 자, 전개 시작하도록 할게요. 매칭 발동시킬게요. 매칭 효과로 방해꾼 카드를 한 장 버리는 것으로 덱에서 암드 드래곤이라고 이름이 붙은 몬스터 한 장과 방해꾼 이름이 붙은 몬스터 한 장씩 갖고 와서 그 중에서 한 마리는 일반 소환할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체인 2로 방해꾼 매직 효과로 방해꾼 옐로우, 그린, 블랙을 한 장씩 패로 가져올 수 있어요. 옐로우, 그린, 블랙 갖고 오고요. 매직 효과로. 그 다음에 아까 전에 이 매칭 효과로 레드와 암드 드래곤 레벨 3을 갖고 오고, 저는 암드 드래곤 레벨 3을 일반 소환할게요. 매칭 효과로 일소권을 한 번 더 잡은 겁니다. 자, 그 다음에 한 장 더 발동해줘요. 매칭. 네, 저는 이번에는 블랙을 버릴게요. 블랙을 버리고 한 번 더 일소권을 가질 수 있어요. 남은 암드 드래곤 한 장 더 갖고 오고, 이번에 그냥 뭐 방해꾼 아무거나 갖고 옵니다. 아, 방해꾼 그린 아니면 옐로우 중에서 갖고 와야 돼요. 자, 이번에는 제가 또 일소권이 하나 더 생겼죠. 자, 이번에는 레드를 소환할게요. 레드를 일반 소환. 화면 좀 더 당길게요. 자, 레드 효과가 발동돼요. 이 카드가 일반 소환에 성공했을 때 패에서 방해꾼 몬스터 4장까지 소환할 수 있어요. 네, 4장까지. 그러면 저는 뭐 옐로우, 그린, 블랙 삼형제를 소환시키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한 장을 소재로 링크 스파이더 튀어나옵니다. 링크 스파이더 효과로 그 밑에다가 일반 몬스터 한 마리 특소환하고요. 그 다음에 링크 스파이더, 방해꾼 레드, 방해꾼 그린, 방해꾼 옐로우를 링크 소재로 사용해서 링크 4인 쇠룡사 스컬데드 특수환합니다. 쇠룡사 스컬데드 효과로 이제 그 소재 한 개수당 효과가 발동되죠. 난 저는 4장을 다 썼기 때문에 세 번째 효과를 쓸 수 있어요. 4장 들어갈게요. 제대로 안 섞으니까 <laughs> 아, 4장 들어오지? 아, 4장 들어가고 그 다음에 저는 뭐 패트랩으로 있어야 될 것 같아서 이거 갖고 있고 이거 3장 덱으로 되돌릴게요. 자, 그 다음에 지금 필드가 3칸이 지금 비었죠? 이것도 바로 채워보도록 할게요. 방해꾼 개조를 발동해요. 방해꾼 개조로 묘지에 있는 방해꾼 카드 3장을 제외하고, 네, 그 다음에 융합 몬스터 한 장을 상대에게 보여줘요. 그럼 여기서 필요한 이제 융합 소재로 필요한 몬스터들을 이제 제외한 그 방해꾼 수만큼 패 덱 묘지에서 특수 소환할 수 있어요. 그래서 저는 당연히 ABC 3장을 덱에서 다 소환할게요. 순서가 어떻게 됐더라? 순서 상관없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이렇게 소환합니다. 자, 저도 잠시 여기서 되뇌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요. 네, 지금 다 생각한 상태고요. 네, 순간 까먹어가지고 저도 당황을 좀 했어요. 자, 이 A와 B를 소재로 피닉스 소환해요. 피닉스 효과로 뭐 패 저거 뭐 교체하고 싶으면은 한 장 버리고 상대의 거 마함 파괴하고, 네, 엑스트라 링크, 아, 엑스트라 상호 링크니까 한 장 들어갈게요. 네, 그 다음에 묘지에 있는 A 효과로 B 갖고 올게요. 그 다음에 이 크러쉬 와이번과 블랙 암드 드래곤 레벨 3을 링크 소재로 써서 이번엔 트로이미어 유니콘을 갖고 올게요. 유니콘 효과로 뭐 몬스터 있다고 쳤을 때 여기서 중요해요. 여기서 이 파티를 버리셔야 돼요. 패를 한 장 버리는 것으로 상대 몬스터 한 장 덱으로 되돌리고요. 자, 그 다음에 또 상호 링크니까 한 장 들어오고, 그 다음에 묘지의 파티가 효과가 발동돼요. 이 카드가 묘지로 보내졌을 때 제외되어 있는 방해꾼 카드를 가능한 한 특수환합니다. 아까 전에 방해꾼 개조 효과로 3장 제외했었죠? 다 소환해줘요.
예, 이렇게 세 장 소환했죠. 그러면은 이 세 장을 소재로 이 카드가 꽤 좋죠. 트라이게이트 위저드 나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서 혹시 쇠룡사 스컬데트 효과를 많이 쓰신 분들은 알겠지만 제가 아직 쇠룡사 스컬데트의 두 번째 효과를 안 썼어요. 패에서 몬스터를 소환해줘요. 레벨 1 트롤 로크버드를 소환해줍니다. 그래서 이 카드가 있어야 된다는 거였어요. 이 카드가 이펙트 별로여도 상관없어요. 그래서 아까 전에 하루라를 제가 한 장만 투입시킨다는 거였어요. 한 장을 소재로 링크리보 소환해줘요. 그 다음에 메인 카드로 지금 순간 제가 당황을 했는데 이 B를 서치 안 해도 돼요. 아까 전에 그 A 효과로 묘지에서 B를 서치했잖아요. 그걸 효과를 발동 안 해도 됩니다. 제가 순간 까먹었는데 안 했다 쳤을 때 그럼 다 셋 다 묘지에 있죠. 그러면은 여기서 ABC 드래곤 버스터를 부를 수 있습니다. 네, 이렇게 되면은 쇠룡사 스컬데트의 첫 번째 효과로 공격력이 지금 200포인트씩 상승이 됐고, 그 다음에 트라이게이트 위저드 두 번째, 세 번째, 지금 소재를 3개 다 썼기 때문에 그 효과, 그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다 쓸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드래곤 버스터 효과로 지금 패가 좀 많이 남은 상태인데 뭐 이렇게 패를 한 장씩 버리면서 이제 또 제외도 할 수 있고, 링크리보 효과로 상대가 공격했을 때 릴리즈하고 또 한 번 공격 튕길 수 있고. 네, 저희 덱은 이렇습니다. 네, 좀 많이 복잡하죠? 뭐 트로이미어 ABC deck과 또 별 차이가 없는 것 같아요. 파이어월 드래곤 대신에 쇠룡사 스컬데트를 여기다가 딱 놓고 먼저 소환을 해놓고 이렇게 정리를 한번 해봤는데 좀 많이 어려웠습니다. 아까 전에 ABC 그거 갑자기 B가 없어가지고 당황을 좀 했어요. 근데 알고 보니까 아까 전에 제가 A 효과로 이제 B를 서치했었잖아요. 근데 그 효과 발동 안 해도 됩니다. 제가 혹시 이제 스컬데트 첫 두 번째 효과로 이제 소환할 때 그 몬스터가 없을까봐 지금 좀 당황을 했는데 아까 전에 좀 충분히 있어가지고 아까 A 효과를 발동 안 해도 됐었습니다. 네. 그래서 쳤을 때 이제는 세 장이 묘지로 있으니까 이 카드를 다 제외시키고 이제 드래곤 버스터를 소환할 수 있었죠. 아, 정말 침이 고일 정도로 지금 설명을 너무 많이 한 것 같아요. 좀 되게 오랜만인데, 네, 이거 그래도 다른 유튜버들 덕분에 이렇게 제가 ABC 덱을 물론 아마 고등학교 1학년 때 ABC deck 한번 써보고 괜찮아서 짜봤는데 지금 4년 동안 계속 쭉 쓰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예, 여러분들도 파이어월 드래곤 금지 먹었다고 좌절하지 마시고요. 저처럼 이렇게 그래도 잠깐 공부 좀 머리 식힐 겸 오랜만에 또 카드를 좀 잡아가지고 이렇게 좀 연구를 해서 엑스트라 링크 꼭 만들어 봐서 이제 좀 저보다 더 강력한 덱들 한번 만들어 보시기를 바랍니다. 네, 이제 저는 눈 좀 붙여야 될 것 같아요. 되게 졸렵네요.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아카바레이지였습니다.